그리고 나서 이제 을병으로 세상을 만나러 가니까 거기에 가니까 직장 동료도 거기에 있고, 배우자도 거기에 있고, 계급도 있고, 사회생활에 필요한 각종 제도, 시스템, 규칙, 법률, 내가 여러 가지 지켜야 될 규정이라 여러 가지 사회적 시스템 속에서 을병으로 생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을병을 만나게 되면 검증이라는 과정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경쟁을 통해서 검증을 받고 우열을 가리게 되기 때문에 정말 을병이라는 이 환경 속에서는 눈물 나는 경쟁, 피눈물 나는 싸움이 시작이 되는 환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또 사람을 만나면 존대를 해야 된다. 늘 경쟁을 하고 검증을 받는 속에서 상대를 존중하는 시각을 가지고 외부를 바라보는 세계관을 가져야 되는 것이 이 을병이에요. 을병. 이렇게 조직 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을목과 병화다. 좁은 의미로는 계수와 갑목, 그리고 을목과 병화는 따로따로인 것처럼 보이죠. 따로따로 이렇게 짝이 되지만 넓은 의미로 보면은 배우고 익히고 활용하고 검증받고 경쟁하는 요 네 개가 하나의 틀인 거예요. 요 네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갑, 을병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이치고 사람의 삶의 이치인데, 이거를 잘 활용하려면은 그 마음에 드는 이제 환경을 잘 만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환경을 만나야 되니까 계수 갑목이라고 하는 지식 체계를 가지고 자기를 개발하려면 기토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지식 체계를 세울 환경을 만나는 거예요. 만약에 이때 기토를 만나지 못하고 무토를 만나게 되면은 지식 체계를 세우는 환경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지식 체계를 배워야 되는 이 시기에 나는 기술이나 자연 환경에 의탁해야 되는, 즉 말해서 몸을 써야 되는 일을 하는 환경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자연환경에 의탁하거나 기술이나 몸을 쓰는 노동성 기술을 배우게 된다라고 하는 게 무토냐 기토냐의 차이예요. 그러면 을병의 환경에서는 무토를 만나야 되겠죠. 무토를 만나야만이 내가 능력을 발휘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도 무토를 만나지 못하고 기토를 만난다 그러면, 무토가 없이 나는 기토를 만난다 그러면 우선이 아니고 차선이라고 하는 게 생겨요. 차선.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제1의 환경이 아니고, 그러니까 제1 좋은 환경이 아니고 제2의 환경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가령 사람을 만나는데 내가 무토가 있으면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지만, 무토가 없고 기토가 있으면 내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도 저 정도라도 되는 사람, 저 정도라도 되는 사람을 만나요. 그러니까 뭐예요? 조랑말 탄 왕자를 만나려고 했는데 내가 백마 탄 왕자를 만나려고 했는데 조랑말 탄 남자를 만난다거나, 백마 탄 왕자를 만나려고 했는데 내가 백마를 사서 태워줘야 될 그럴 위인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토가 있어야 될 사람은 무토가 있어야 되고, 기토가 있어야 될 환경에서는 기토가 있어야지 무토가 있어서는 안 되고, 무토가 있어야 될 곳은 역시 내 능력을 활용하는 환경에서 기토를 만나게 되면 제1의 제일 좋은 환경이 아니라 차선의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정화 경금이라고 하는 추절 환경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추절 환경으로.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나이가 이제 45세 정도가 되고요. 아이들은 커서 중고등학교를 갈 때쯤 돼요. 그래서 이때쯤은 이제 다 컸다고 해서 내가 성장을 다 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룰 성자, 성을 써요. 성이라고 해요. 성. 그리고 결실과 같다라고 그래요. 결실. 결실과 같다.
요때가 되면은 이제 이게 뭐냐 그러면 이게 기두자죠. 이 날개예요, 날개. 날개짓을 100번을 한다. 날개짓을 100번을 한다. 즉 말해갖고 이게 습자죠. 연습을 한다는 거죠. 연습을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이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연습을 날개짓을 99번을 해서 이렇게 100자에서 100자가 빠지고 이렇게 99번 날개짓을 한다. 그만큼 노력을 해야 숙련자가 된다라는 의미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경금을 가지고 뭐라 그래요? 훈련과정, 경험과정이라고 하잖아요. 계갑은 아까 수생목으로다가 학습을 하고요. 을병은 목생화로다가 경험을 쌓고 유경험자가 되는 거였었죠. 그러면 경험을 많이 쌓은, 가치가 많이 나가는 사람으로 내가 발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을목병화라고 하는 춘하절 환경에서 정화임수라고 하는 추절, 동절, 추동절 환경으로 넘어가는 과정이에요. 이때가. 그러니까 동지가 있고요, 하지가 있고 동지가 있는데, 요 사이에 뭐가 있느냐 그러면 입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춘분이 있고요, 추분이 있었죠. 그러면 요 사이에 뭐가 있느냐 그러면 입하가 있어요. 입하가 있고 요 사이에 뭐가 있느냐 그러면 입추가 있어요. 그러면 요 입하에서 입추까지 가는 요 기간이 화, 토, 동근이라는 기간이에요. 화토 동근 혹은 금화 교역이라고 해요. 어디에서부터? 입하에서부터 입추까지 요 기간을 금화교역 기간, 화토 동근 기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춘하절이라고 하는 계갑에서 을병을 지나서 요 을병에서 정경으로 넘어오는 요 기간을 화토동근 금화교육. 이 말은 뭐냐 그러면 병화라고 하는 꽃이 경금이라고 하는 이제 열매로 바뀌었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을목이라고 하는 을목이라고 하는 목이 금으로 바뀌었다. 그렇죠? 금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이 금으로 바뀌고 꽃이 열매로 바뀌는 요 기간이 요 가운데 하지가 있고 입하에서부터 입추까지, 요 입추까지 요 기간을 화토동근 금화교육이라고 해요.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에요. 요 말은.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반대쪽에 동지에서 다시 이제 입동에서 입춘으로 넘어가는 기간에 이제 또 거기는 토수합일구역이라 그러고 산택통기 또 구역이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동지 하지, 요거는 하지를 넘어가는 거고요. 동지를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를 넘어가는 것, 동지를 넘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전 인생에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이제 그 고비예요. 환경 변화의 길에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이제 자연의 날씨도 하지가 넘어가는 이 시점을 화토동근이라고 해서 굉장히 우리는 비중 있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요 <clears throat> 하지까지 여기서부터 죽지 않고 여기까지 살아왔잖아요. 그런 이 말은 뭐냐, 죽지 않고 살아왔다는 거는 <clears throat> 생명의 어떤 그 죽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경쟁에서 내가 그만두지 않고 여기까지 공부하고 지식을 쌓아서 사회 경험을 쌓아서 여기까지 왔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죽지 않고 낙오되지 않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자기 형체를 유지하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나간 성장 과정에서 내가 쌓은 경험과 경력을 성인이 될 때까지 유지하고 있는 상태를 을목이라고 해요. 여기서는 아까 여기에서 을목과 여기서 을목은 이제 틀려요. 의미가 조금 달라요. 아까 여기 계수가 을목을 생하는 계수와 의미가 다르듯이 을목이 여기서 경쟁을 하고 이제 사람들과 뭐 이렇게 우대를 하고 존대를 하는 그 을목과 달라서 그러한 과정을 거치고 여기서 넘어가는 그 을목은 경쟁을 하는 이 을목과 다른 을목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에 있는 을목은 이 을목의 과거의 경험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을목을 가지고 넘어가야 내가 유경험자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하지를 넘어갈 때 내 사주에 을목이 있어야만이 과거에 학교에서 배우고 사회활동을 한 그 경험과 경력을 가지고 경금이라는 결실까지 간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여기서 이제 혼동을 많이 하는 게 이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전문가, 숙련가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를 넘어갈 때 을목을 가져가야 된다. 을목 속에는 과거의 훈련 과정과 경험 과정을 거친 유경험자가 되는 지난 시절의 학력과 스펙, 그리고 그 내력이 담겨 있다. 만약에 을목을 가져가지 못하면, 여기서 을목을 가져가지 못한다? 그럼 여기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추절에 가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죠. 원래 다시 시작하는 거는 춘절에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제 다시 시작하죠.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 경험과 경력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추절에. 그러니까 경력 단절이냐 경력이 이어졌느냐를 나타내는 거죠. 가정으로 비유하면, 개인사에 비유하면은 내가 헌 남편하고 계속 살아야 되느냐, 새 남편과 살아야 되느냐에 대한 의미도 있고요. 나이를 먹어서 내가 재교육을 받아서 새로운 직업, 제2의 직업을 가져야 되느냐, 평생 내가 전공을 살리면서 전에 하던 걸 계속 해야 되느냐, 이러한 직업적 유전성도 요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 넘어갈 때는 을목이 있어야만이 직업적으로는 과거의 스펙과 경험과 경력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것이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개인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가정적이 아닌 사회적이 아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좀 억울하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새롭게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런데 새롭게 시작하지 못하고 그냥 이어서 시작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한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을목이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요때 통변은, 이 정경이라고 하는 요때 통변은 금융이에요. 금융.
금융. 돈이 있어야 된다. 계갑에서 배우고 익히고 을병에서 사회에 나가서 우열을 가렸으면 거기서 내가 뭔가 배당을 받아야죠. 그 배당 받은 그 수익이 어디에 들어있냐 그러면 오미에 들어있어요. 그러면 오미로 넘어가면은 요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때처럼 을병시대처럼 내가 열심히 피 터지게 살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뭔가 내가 여가 생활을 좀 하면서, 그렇죠? 약간 이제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이 여가가 있는 삶, 여가 생활을 뭐라 그러냐 그러면 예체능이라 그래요. 예체능. 그 예체능을 이제 흔히 이제 여기서 하는 거는 뭐 패션이라 그러죠. 여기서는 내가 이발을 하는 것도 옛날에는 그냥 뭐 이발사, 깍사 이랬는데 여기서는 패션이에요. 헤어 디자이너라 그러죠. 옛날에는 이 의상을 만드는 건 이제 뭐죠? 뭐 재단사 이랬는데 지금은 패션이라고 해요. 패션. 뭔가 디자이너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때부터는 뭔가 정화로다가 폼나게, 모양나게 만들어 입는 거예요. 춘하절에 내가 옷을 입는 거는 추워서 입는 거라면, 그렇죠? 더워서 입고 추워서 입고 내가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한 본능적인 것으로 입는 것이라면 이 하지가 넘어온 정화경금 시대 때서부터는 내가 추워서 입는 게 아니라 멋을 부려야 돼요. 패션이 나와야 돼요. 좀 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 구역은, 정화경금 구역은 예체능 구역이다. 그리고 금융구역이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내가 뭔가 열심히 살기보다는 요령 있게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기술과 체계, 시스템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떤 시스템을 담당한다는 거고요. 테크닉이 있다는 거예요. 기술이 있다는 거고요. 돈도 있어야 되고 여가도 있어야 되고 남들보다가 발달된 기술 체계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경금을 숙련자가 되기 위한 과정, 습. 그렇죠? 그런데 경금은 뭐예요? 새롭게 생산하는 신생산이에요. 신이에요. 신자가 들어가요. 경금에게는. 새로운 생산이라는 의미세요. 사람으로 따지면 이거는 이제 숙련자고 경금이라고 하는 숙련자지만은 상품으로 따지면 신제품, 신상품이에요. 신상품.
계수는 처음에 시작한 자기개발이죠. 자기개발인데 정화는, 여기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익숙하게, 그렇죠? 숙련된 실력으로, 익숙하게 숙련된 실력으로 나오는 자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화라고 하는 것은 배우는 구역이 아니고 가르치는 구역이에요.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치다, 사람을 훈련시키다. 그래서 이걸 재련이라 그러죠. 재련. 정화가 경금을 하게끔 하는 것을 재련이라 그래요. 도구와 사람을 생산해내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계수에서 병화까지, 계수에서 병화까지는 갑목이라는 씨는 인간이 뿌리지만 성장은 자연에서요. 하늘에서 하고 땅에서 하고 자연에서 시켜져요. 이때까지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도달할 수가 있어요. 자연의 순리에 맞춰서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는, 정화부터 여기서부터는 내가 열심히 노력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